와, 진짜네. 야, 놀랍다. 일단 나는 이게 원거리 데미지를 얼마나 이 정도 하려면 돈을 얼마나 써야 되는지를 난 알아요. 전제 조건을 달겠습니다. 첫 번째, 전설 변신도 아니에요. 영변이야. 두 번째, 전설 무기도 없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봅니다. 갑니다. 자, 여기서 딱 장비는 요만큼이야. 원댐 얼마 나올 것 같아요? 이실로테총의 9파장이야. 130? 장난하냐? 130 못 나와. 120대야. 120대 형님들. 130 돈 존나 써야 돼요. 돈 존나 쓰셔야 돼요. 120대가 정상이야 형님들. 120대가. 130은 원댐 하프를 다 하고도 다른 원댐 컬렉들을 이빠이 해야 돼요. 그래야 130 정도가 나와요. 자, 이 형님 지금 현재 6T에 6경갑이야. 심지어. 장비 좀 볼게요 형님들. 그리고 9파장 각인이시고 머미도 아닙니다. 머미에서 그 원댐 2 빠지죠 또. 머미 아니고 명궁장갑을 껴서 원댐에 조금 더 신경을 쓰신 거는 보여요. 그 다음에 자, 일단은 악세가 어마어마하긴 합니다. 악세가, 야, 악세가 일단은 8검기예요. 축 7검기와 아마 근댐 1 차이로 더 높을 거야. 제가 알기로 그래요. 축 7검기보다 원댐이 1이 더 높을 거야. 그리고 축6용반, 7용반이죠. 마찬가지로 7용반 차고 있고 5용사의 팔찌 원댐 3이 더 올라갔어요. 거기에 와, 야, 이거 웬만한 전설 1군 전설 격수들이나 요정들도 오민눈 없는 사람들이 수두룩 빽빽이야. 야, 이 형님, 야, 7소 인장도 뛰어났네. 내 캐릭은 2천만원 써도 안 뜨던데. 자, 그래서 시어 인형과 영웅변신. 그래서 도대체 원댐이 어떻게 되는데요? 도건님 미치겠어요. 한번 봅시다 원댐. 그래요, 봅시다 형님들. 자, 갈게요. 원댐 공개합니다. 3, 2, 1, 딱! 원댐 155에 명중 220. 와, 이게 막 내가 총사할 때도 이 수치가 안 나왔어. 나 돈 진짜 몇 천만원 컬렉에다 꼬라박았는데 나 원댐 136으로 끝난 사람이야 형님들. 도대체 원댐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지금 그러면은 병컬도 한번 볼게요 형님들. 자, 보면은 원댐만 볼게요. 와, 변신 컬렉이 이게 원래 근댐 올리는 게 더 편한데 원댐이 17이네. 아, 덱스가 6이야. 야, 이거 거의 변신이 거의 그냥 원거리로 되어 있네. 자, 그 다음 인형 컬렉은 원댐이 1이 좀 낫네요. 근댐보다. 근댐에 비해. 그 다음 커치가 없기 때문에 덱스 컬렉만 있을 뿐 힘 컬렉은 없고, 아이템 컬렉 한번 볼게요. 아이템 컬렉이 지금 현재 26. 오, 아이템 컬렉이 높지가 않네? 또 원댐 컬렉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일반의 원댐 컬렉 끝났고 고급의 원댐 컬렉 비싼 거 할 수 없는 거 빼고 다 했네, 고급도. 자, 그 다음에 볼게. 아, 이거 룬 컬렉 하려고 아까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 형님들. 힘룬이 하나 있고 이제 지룬이랑 민룬 강짜리 하나 뽑으면 연금술로 뽑거나 뭐 구매를 하시겠죠. 뽑으면 아마 이제 저것도 근댐이 또 원댐이 또 올라갈 것 같아. 자, 근데 요 형님께서 일단은 고민인 게 있어요. 자, 첫 번째, 떼쟁! 점수 냠냠 잘 먹음. 그렇지, 원댐이 이렇게 높은데 점수를 못 먹을 리가 없지. 못 먹으면 더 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자, 일단 스턴 엘마 등등 없어서 자신감 하락으로 디포지션 잡아서 점수만 먹음. 근데 진짜 잘하고 계시는 거야, 본주님. 이런 영변 캐릭 솔직히 좀 그 요정 죽인다는 마인드로 마음 먹었을 때는 죽이러 가는데 굳이 뭐 어차피 딜 얼마 안 들어오겠다 생각하고 별로 신경 안 쓰는 경우도 많거든요. 상대방 격수부터 녹이려고 딜이 나온다면. 근데 중요한 건 영변의 탈을 쓰고 있는 전설 변신 이상이야. 원댐 155면은 형님들, 야, 내가 게일 없이 총사로도요 홀포만 받고 원댐 140, 131, 136으로 웬만한 격수도 다 날렸었어. 같은 전설급. 근데 게일이 있는 요정이 게일 받고 원댐 155로 때린다? 155로 때린다? 존나 아파요, 형님들. 잘하고 계신 거야. 이런 캐릭이 이제 우리 편에 있으면 좀 든든하지. 전투할 때에는 피통 컬렉이랑 그런 것들을 다 안 하고 원댐은 오로지 원댐 한 외길 인생을 간 빠꾸 없으신 형님이셔갖고 뒷포지션을 잡으면서 one turn die 안 하면서 요렇게 하고 있네요. 이게 원댐은 155인데 리덕이 21밖에 안 돼. <laughs> 아이, 리덕 좀 하세요, 형님. 이게 뭐야. 어쨌든 뭐 자신감이 없을수록 전투력이 높은 것 같아요. 사실 몸이 너무 약합니다. 리덕도 거의 안 올린 수준이고요. 이렇게 보니까 봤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요일별 컨텐츠. 사냥은 당연히 좋고 진영전 10등 전으로 왔다 갔다 성적 안 좋을 땐 20위권 합니다. 근데 요 정도 캐릭이면은 한 5위권 안까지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저기 진영전 같은 경우는. 지나친 원거리 올인 변신 컬렉도 원거리 데미지 관련 아니면 거의 다 돌렸었는데 애초에 근거리를 할 생각이 전혀 없었지만 리넴은 이제 유학이 필수라서 그래서 고민이 좀 있다고 하네요. 형님들. 이번 광전사 또는 투사. 자, 투사는 절대 가지 마세요, 형님. 자, 웬만한 영변 전변 영인 캐릭들은 게일발로 거의 날려왔는데 클체하면 그냥 뚝 까맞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 게임 접힐 정도로 맞을 것 같아요. 저도 동감합니다. 지금 근댐과 여러가지를 보고 아이템 컬렉도 다 봤는데 저도 동감해요. 지금 변신도 그 좀 구성을 받고, 왜냐면 격수는 근댐만 높다고 해서 상대방과 싸울 수는 없어요. 격수는 근댐과 그리고 리덕, 방어 여러가지 등등이 조화를 이루어야 전투에서 조금 영향력을 뽐낼 수가 있는데 요게 지금 공격적인 측면만 극으로 간 캐릭이라서 이런 특색을 살릴 수 있는 캐릭은 무빙으로 때릴 수 있는, 맞다이 칠 필요 없는 요정과 총사 정도에서나 좋은 거지, 격수는 그래서 격수가 돈이 많이 들어요, 형님들. 자, 5번 그 다음 클체 때도 요정 차례가 아닌 걸로 추측되고 고통이 반년은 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도 동감합니다. 진짜 도저히 모르겠어요. 제가 장점을 너무 간과하고 있지는 않은지, 너무 단점만 보고 있는 건지. 통계 대마왕 리니엠 가이드북 같은 도건님이 충고 듣고 싶습니다. 캐릭 사고 파는 건 관심이 전혀 없어서, 우리 시청자님도 아까 캐릭 팔면은 괜찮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는데 본주님께서 캐릭 사고 파는 건 관심이 전혀 없다고 하시네요. 게임 망할 때까지 이 캐릭, 그러니까 이 계정이죠. 이 계정을 키울 거라 도와주세요. 이렇게 또. 자, 여기 캔나섭 10섭 여러분 한 분도 안 계세요. 지금 320명 중에서. 아니면 캔나 10섭 말고 그냥 캔나섭. 어차피 월드에서 만나면 되니까. 리지 형님 캔나섭에 계세요? 형님! 월드 던전 2섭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형님. 월드 던전 2섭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리지 형님. 게일 안 넣고 때려보고 게일 넣고 때려보고 하겠습니다, 리지 형님 거. 자, 한번 땡겨볼게요. 일단은 노게일이에요, 형님들. 노게일. 노게일. 신성검사. 184방 리더 24짜리. 뮨 상태. 뮨이야, 형님들. 아니, 이게 보이시죠? 뮨이야, 뮨. 와. 형님, 노뮨 한 번만. 박고구마 형님은 183에 28입니다. 전설 변신이시고요. 183 방어에 리덕 28. 뮨 한번 써주시고, 박고구마 형님 땡겨볼게요, 이번에. 뮨 상태에 왕카베 신검. 와! 봤지? 내가 아까 말했지, 형님들. 이거 눈으로 보기 전까지는 이게 답이 없다니까. 방금 스트라이크 에로우 터질 때 피통 얼마나 갔는지 보셨어요, 형님들? 자, 노뮨으로 한번 때려볼게요. 노뮨으로. 딱. 끝. 마지막에 한 발 더 나갔다. 딱. 왕카베도 있어. 스에 나가갖고 죽었어. 아, 미안. 박고구마 형님. 야, 이게 뭐냐? 노게일이었어, 노게일. 게일 안 넣었어. 자, 게일로 한번 해볼게요. 게일로. 이게 근데 게일이랑 차이가 별로 없을 거야, 지금. 워낙 노게일에서도 높기 때문에 갑니다. 딱. 게일이랑 노게일이랑 별로 차이 없죠, 형님들. 이게 명중이 이렇게 되면요, 명중이 이렇게 되잖아? 230까지 가까이 되는데 게일이 의미가 없어, 진짜로. 진짜로. 비슷해. 박고구마 형님도 한번 가볼게요. 게일 넣고 갑니다. 비슷해요. 노게일이나 게일이나 비슷해. 진짜로. 진짜 비슷해요.
근댐 컬렉과 근거리 명중 컬렉 여러가지를 비추어 보아도 이거는 광전사 가면은 진짜 형님 게임 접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 마지막! 도건의 조언, 그냥 하세요 형님. 저라면은 내가 만약에 이 계정을 현재 일반 유저로서 BJ가 아니라 일반 유저로서 하고 있다? 저는 그냥 밀고 갑니다. 밀고 가고, 물론 다이아를 모으기는 힘들겠지만 지금 이 형님께서 생각하셔야 될 거는 이제 그냥 이거 하나만 배우면 돼요. 엘마도 아니야. 엘마도 아니야. 이거 배우시면 돼요. 그냥 요 캐릭에 사랑을 느끼며 아이 투사랑 군주랑 다크엘프 형님들도 버티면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요정인데 게다가 원댐 원명 졸업하셨는데 에이 해야지. 아 캐릭 구경 진짜 잘했네 형님. 이렇게 말씀해 주시네. 너무 감사합니다. 고민 안 할 것 같아요. 기분도 좋아졌고 초반에 도건님 약팔이 실력에 불화를 뜯고 가나. <laughs> 내가 무슨 약을 팔았어. 나 있는 것만 얘기했잖아. 어? 난 모르겠네. 약팔이가 약 파는 거라서 잘 모르겠네. 아, <laughs> 그건 아니고.